안녕하세요, 모터피디 정원준 에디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쌍용차 최초의 커넥티드카 서비스 인포콘을 품은 리스펙 코란도와 티볼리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포콘은 먼저 리스펙 코란도와 티볼리에 선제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어, 추후에 다른 모델로까지 확대 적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인포콘을 통해 코란도와 티볼리는 커넥티드카 경쟁력을 높이고 또 새로운 트림 개편으로 상품성을 높였다는 설명입니다. 리스펙이라는 단어는 새롭게 스펙을 정리하다 라는 뜻의 리스펙과 또 고객을 존중한다는 의미로 리스펙을 명명 지었다고 하는데요. 어, 이 트림 개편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이번엔 인포콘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포콘은 크게 안전 및 보안, 비서, 정보, 즐길거리, 원격 제어, 차량 관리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 중에 원격 제어 기능을 이용해서 먼저 시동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연할 수 있게 스마트폰을 지급해 줬는데요. 이렇게 시동을 보이시나요? 시동을 엔진 스타트 버튼이 아래 있네요. 원격으로 차량의 엔진을 시동합니다. 안내가 나오고요. 비밀번호를 일, 이, 삼, 사. 어, 저 뒤에 지금 차량이 있는데 지금 시동이 걸렸다고 이렇게 나오고요. 그럼 반대로 엔진 스톱도 해보도록 할게요. 동일하게 일, 이, 삼, 사 누르고 네, 푸시 메시지로 알려준다고 하죠. 네, 지금 엔진이 이제 꺼졌고요. 보면은 원격 시동 종료 성공이라고 이렇게 메시지가 따로 오죠. 자, 그리고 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뭐 공조 에어컨 히터가 있는데 오늘 날씨가 실내는 더우니까 한 이십 도 정도로 설정을 하도록 할게요. 자, 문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 열림 잠김 버튼을 눌러 가지고요. 이렇게 열림 쪽으로 드래그하고 동일하게 비밀번호를 눌러주면요. 어, 이렇게 문 열림 성공이라고 메시지가 뜨게 되죠. 그럼 나머지 기능들에 대해서는 차량 안쪽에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실내 들어왔고요. 어, 여기 앞에 미션 카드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보면은 네, 출발 전 음성 인식 버튼을 누르고 이천 이진상에 가자라고 말해보세요. 이천 이진상에 가자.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오, 이거 되게 놀라운 거예요. 제가 사실 발음이 되게 안 좋기로 유명한데 한 번에 이렇게 되네요. 어, 이거 첫 번째 장소로 갑시다. 자, 그럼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잠깐 정차한 김에 미션 다 해쳐버리도록 하죠. 뭐 있죠 또?
우선 두 번째 미션으로 음성 인식 버튼 누르고 벚꽃 엔딩 틀어줘를 말해보세요.
네.
그리고 노래를 부른 가수의 이름을 홍보팀장님께 음성으로 문자를 발송하세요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어, 첫 번째 거부터 해볼게요. 벚꽃 엔딩 틀어줘. 야, 인식은 진짜 잘 된다.
지니뮤직에서 버스커, 버스커의 벚꽃 엔딩을 재생할게요.
오, 응답 속도도 빨라요. 근데 저, 저희가 저작권 때문에 이거는 빨리 아, 끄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음성 인식이라든지 그리고 또 반응 속도가 괜찮은 편이에요. 홍보팀장님에게 장범준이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줘. 야, 이거
문자를 보냅니다. 화면에서 확인 후 보내기를 눌러주세요.
꼭 보내기를.
문자가 전송되었습니다.
오, 되게 편리하네요. 이게 사실 뭐, 아이고, 자꾸 사실 뭐 애플 카플레이 통해 가지고 문자 메시지 보내는 기능도 많이 해봤는데요. 그것보다 정확도가 더 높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이제 그 주소록에 이미 연락처가 기재되어 있다는 가정하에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미션은 뭐예요?
미션 세 번째는 음성 인식 버튼 누르고 지구의 나이는 몇 살이야를 말해보세요.
네. 음.
나오는 지구 나이를 홍보팀장님께 음성으로 문자를 발송하세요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자, 지구의 나이는 몇 살이야?
위키백과에 의하면 지구나이는 사십육억 년입니다.
어, 그리고 사십육억 년이라고 그랬나요?
네.
어. 사십육억 년이라고 홍보팀장님에게 문자 메시지 보내줘. 야, 인식도 진짜 좋다.
문자를 보냅니다. 화면에서 확인 후 보내기를 눌러주세요.
네.
문자가 전송되었습니다.
일단 저희가 이 미션을 통해 가지고 인포콘의 기능들을 대략적으로 좀 체험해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좀 더 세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뭐 차량 주요 부품의 이상 유무랑 소모품 교체 시기를 체크하는 뭐 차량 진단 기능도 제공이 되고요. 또 이렇게 실시간 교통정보와 맵 업데이트를 제공하는 connected 내비게이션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가스 등 집안의 각종 스위치를 원격 제어할 수 있는 smart home control도 가능한데요. 이건 유플러스에 해당 서비스에 가입이 되어 있어야 한다고 하고요. 아까 제가 시연했던 것처럼 음성 인식, 지식 검색도 가능한데요. 어, 간단한 뭐 상식적인 걸 물어봤는데 맛집 정보나 좀 더 다양한 내용들을 확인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예를 들어서 홍대 입구역 맛집 정보 알려줘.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단순히 정보를 보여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바로 내비게이션 정보로 연동이 되는, 어, 이런 기획이 좋은 것 같아요. 어, 이런 지식 검색이 좀 재밌어 가지고 몇 가지 더 해보도록 할게요. 쌍용 자동차는 어떤 회사야?
쌍용 자동차는 자동차 제조업체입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하동황 자동차 제작소로 창립하여 천구백육십이 년 하동황 자동차 공업으로 법인 전환하였고 천구백팔십팔 년 지금의 상호로 변경했습니다.
또 번역 기능도 있다고 하니까 그것도 한번 사용해 볼게요. 쌍용 자동차에서 최근 신차를 출시했습니다를 영어로 번역해줘.
SsangYong Motor recently launched a new car.
어, 지금 여기 영어로 이제 표시가 되는 게 아니고 바로 음성으로, 어, 영어로 번역을 해주네요. 뭐 이렇게 옆에 외국인 친구 앉혀놔도 내가 영어를 몰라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니뮤직, 팟빵 스트리밍, 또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아동 뉴스 영어 학습 등의 오디오 컨텐츠도 재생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인상적인 건 만약에 사고가 발생돼서 이 에어백이 전개되는 경우 인포콘 상담센터를 통해 조치를 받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에어백 전개 알림 기능 같은 경우는 안전과 직결되는 만큼 십 년 동안 무상으로 제공이 된다고 하고요. 반면 다른 인포콘 기능들은 처음에 이 년 동안 무상 제공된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아까 뭐 팟빵 스트리밍이나 지니 뮤직 등은 별도 요금제로 가입을 해야 되고요. 어, 경쟁사 대비 다소 짧은 이런 무료 기간은, 어, 조금 아쉽습니다. 또 이 인포콘은 인포콘 connectivity 패키지를 옵션으로 추가해야 사용할 수 있는데요. 옵션 가격이 티볼리에서는 오십만 원, 코란도에서는 삼십오만 원입니다. 선제적으로 스마트 미러링 내비게이션 또는 블레이즈 콕핏 패키지가 있어야 되고요. 그런데 이 인포콘을 최상위 트림에서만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은 이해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확실히 편리하고 좋은 시스템을 신규 적용한 만큼 더 많은 트림에서 확대 적용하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앞에 공사가 있어서 차량이 정체되는데요. 막히는 김에 리스펙 코란도 트림에 대해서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에 신형 리스펙 코란도 같은 경우는 연식 변경 모델인 만큼 큰 변화는 없습니다. 외관에서는 어, 후면의 레터링이 이제 위로 조금 위치를 변경했다 정도인데요. 그리고 전고가 조금 더 에스유브이적인 느낌을 가미하기 위해 십 밀리미터 정도 상승했다고 합니다. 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연비가 이전보다 소폭 상승이 있었고요.
주된 변화는 트림 구성이 개편되었다는 점입니다. 쌍용차는 경쟁력 있는 상품성을 확보하기 위해 새롭게 트림을 재편했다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는 상위 트림 사양이었던 이 dual zone full auto 에어컨과 통풍 시트를 씨 쓰리 플러스 트림부터 기본 적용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메인 트림인 씨 파이브 플러스에는 구 인치 내비게이션, 또 고속도로 및 일반 국도에서 사용 가능한 Intelligent Adaptive Cruise Control을 기본 적용했다고 합니다. 자, 지금은 이제 티볼리로 자리를 이동했는데요. 어, 돌아가는 길은 김영준 피디가 운전을 하고요. 어, 더케이 호텔 한번 검색해 봐 주시겠어요?
더 K 호텔 서울로 가자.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첫 번째.
리스펙 티볼리의 경우 코란도에 이어 저공해차 삼 종 인증을 받았다고 하죠. 어, 따라서 혼잡 통행료 면제라든지 공영 주차장 할인 등의 혜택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차선 중앙 유지 보조 기능도 신규 적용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한번 형주씨 한번 해봐 주시겠어요? 어, 살짝 손을 넣고, 네, 지금 형주씨가 믿지 못해가지고 좀 주저주저 했는데, 어, 이런 약간 굽어진 길도 라인을 이제 이탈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중앙을 잘 물고 달리고 있어요. 이런 기능은 확실히 상당히 좀 안정적이에요. 아까 코란도에서도 저희가 좀 개인적으로 놀랐었는데, 어, 정말 매끄럽게 잘 물고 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 브이 쓰리 트림부터 긴급 제동 보조, smart high beam, 앞차 출발 알림 같은 기능이 함께 기본 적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브이 쓰리 스페셜 트림부터는 전방 감지 센서, dual zone full auto 에어컨, 무선 충전 패드 등이 기본 적용되었다고 하고요. 어, 그리고 제가 지금 운전을 안 하는 만큼 아까 인포콘 서비스를 좀 더 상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번 시간에는 새롭게 커넥티드카 서비스를 추가하고 트림 재편으로 상품성을 높인 리스펙, 코란도와 티볼리를 만나봤습니다. 과연 이러한 변화가 유의미한 성과로 기록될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싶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모터피디 정원준 에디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